엄마가 올 것 같은 기분인데요.
아, 그래요? 어쩌라고요?
아마도
저희가 생각할 건 아니고요. 일단은 빨리 레디나 쳐 박으세요.
엄마가 올 것 같은 느낌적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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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낌적인
아, 방 하려는 거 막혔어. 기분이 개좋아.
적인 느낌적인 느낌적인 느낌
레디 안 박으면 강퇴.
적인 느낌적인 느낌.
1.
로사와 세팅 끝났죠?
제가요.
있잖아.
제가
나는 개멍청이야.
대가리 박고 자살하자.
일밤에 못 가. 개멍청이야. 있잖아. 너는 개멍청이야. 개몽? 개구멍?
개구멍총이야.
너는 개구멍총이야.
너는 그냥 개구멍총.
대가리 박고 자살하자.
대가리 박고 자살하자.
자살하자. 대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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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.
이 새벽을 비추는 조생이딸 오감보다 생생한 육감의 세계로 보내주는 푸르고 투명한 파랑새.
오직 파랑새만이.
교감의 교감은 오감 따위는 쪼가리 버린 식당. 멍하니 숲. 하늘에 날린 아드레날린 하나도 날릴 없는 것은 너와 나 파랑새. 어디서 좀 놓으셨군요.
와우, 다음엔 100점 노려요. 가수해도 되겠는데요.
이대로 가수의 도전. 쉣.
씨발. 나 로딩 안 됨. 나만 이럼?
다 그래.
응, 너만 그럼. 부상당한 생존자들은 피를 흘리고 고통에 찬 신음을 내
발전기 위에 깜빡이는 불빛으로 발전기를 쉽게 찰 수 있습니다.
적이 쉽습니다.
있습니다. 발전기를 쉽게 찰 수 있습니다.
불러오는 어 아마도 어머
뭐라고 엄마 왔다고?
아닌가?
맞냐?
모르겠어.
<laughs> 데바데보다 더 쫄린 순간
모르겠어. 살인마보다 더 무서운데.
엄마가 왔는지. 나 예배당.
어? 예배당.
오케이.
나 캠벨 신문데.
아, 여기 싫은데.
괜찮아, 괜찮아. 가까워. 캠벨 신부랑 예배당이랑 그 콜라보 맵이라서.
아하.
토템 정화.
얘들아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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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 미안. 나 시작부터 뒤질 것 같아. 미안해 얘들아 정말.
왜 쫓겨?
아 씨발 조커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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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커야.
이렇게.
조커야?
조커라는 게 뭐야?
시작부터 만났어.
방구야?
야, 방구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조커임.
조커가 누구야? 어, 깜짝이야. 너 누구야?
존나 빠른 새끼 있잖아.
M&M이다.
조커야 직수.
아니, 돌려. 그렇지.
야, 그거 발전기 돌리는 새끼 그거 안 돌리는 게 좋을 거다.
누구, 두 명이서 돌리고 있는 거?
아니 한 명.
어, 그럼 난 아니야.
조커가 아니라 저거다 직소잖아.
직수 직수. 이 새끼.
조커랑 직소랑 헷갈려 버리네. 아, 스킬 체크 해봐야. 우리만 있다. 오. 우리 이대로 살아나가는 거야?
아, 왜 또 나만 때려 이 새끼야.
아, 저거 너였어? <laughs> 아, 저거 너였어? 너였어?
형 미안해. 형 내가 미안해. 형 내가 미안해.
깜짝이야, 씨.
내가 잘못했어 형.
이거 빨리 돌려.
어, 누구야, 너?
나야 나.
너, 그, 나야나 사기 아니야?
아! 형, 형, 형,
저 새끼 저기고.
나야나 사기 아니냐고.
아,
나가 누구야?
아닌데요? 뚝배기 씌운다.
형, 형,
나가 이케이.
형, 형.
야, 뚜베이 세워도 그거 해제할 수 있어. 오히려 그걸
다만 역 같을 뿐이지.
갔다, 갔다, 갔다.
돌리는 애가 이상하잖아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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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, 갔다.
와칸다 포에버.
이거 회복하고 있어.
가고.
안녕, 마라.
나 좀 보여주지 않을래? 거기 발전기 돌리는 그
괜찮니? 너 천진반이잖아. 기공포 안 써?
너 회복 다 하면 말해.
다 했는데.
다 했어?
구라치지 마. 근데 이 게임은 걸어다니는 의미가 있어?
아예 병신아 움직이지 마.
이 게임은 뭐하러 걸어다니는 거야? 그냥 맨날.
너 바로 이거 회복하자마자 바로 직수 박스 찾아서 가라.
와, 달빛이 곧.
박스가 어디 있어?
잘 찾아보면 있어 맵마다.
아 저기구나.
곳곳이 있어.
<laughs> 형. 아! <laughs> 이렇게 아. 여주기. 아, 그거 씌우지 마. 아, 나 이거 영화에서 봤는데, 이거 직소 트랩 이거.
기다려봐.
이거 시간 딱 지나면 촉 하면서 턱 벌어지면서 죽잖아. 계산이네.
이게 어떻게 돌아가냐면
야, 거기 있는 너. 이거 심폐소생술 할 때 이렇게 하랬어. 그 사람을 특정하게 지목하랬어. 거기는 반짝거리는 민머리, 대머리씨. 그래서. 감사해요. 우리 같은 신세구나.
너도?
너도?
야, 나도.
야, 나도.
<laughs>
<laughs> 저거 내 거다. 미안한데.
지랄하지 마세요.
저기 있는 거 내 거임. 오지 마셈.
거의.
저기 있는 거 내 거임. 오지 마셈. 오케이. 내 거라고. 짜증나게 하네 진짜.
나는 왜 나는 같이 못 써? 쓰레기 같은 게.
아, 왔어. 저 뭐야. 해제했다. 어딨지? 어딨지? 저 어딨지? 저 살인마는 왜 앉았다가 일어나서 때리는 거야? 어쌔신 크리드가. 어딨어, 저. 심장 소리 나.
아이, 이거. 아, 이거 조작 바뀌었었지.
저 있다.
판자 내리는 거 조작 바뀌었었지. 잊고 있었다.
스페이스바 됐어.
너 왜 안 풀려? 너 왜 안 풀려?
그 앞에서 풀어야지.
풀었는데.
어?
와, 이 새끼.
그럼 다시 다른 데서 해, 다른 데서.
아니, 이 새끼 왜 안 쫓아오고. <laughs> 아, 씨발. 야, 얘, 진짜 생각 왜다.
야, 너 왜 그거 안 풀어, 방금?
박는 그거
아니, 나 한 번, 나 이거 다 했는데 안 풀려줘.
다시 해, 그러면.
꽝이죠? 이것들 중에 하나만 풀려요?
아, 진짜? 그럼 나 운 개 좋았던 거네?
진짜로?
나 여태 나 방금 전판도 거의 했는데 한 번에 됐거든?
박노윤 수고! 박노윤 살해 수고!
잘 가.
펑! 뚜까이 열린다?
아이, 씨발, 아니, 지랄하지 마. 아니, 결국 찾았는데.
아, 뭐야. 아, 미안해.
노답인데, 이거? 저 살인마 개사기인데?
미안해. 이거 또 씌워줘?
아니, 이거 너무 사기 아니야, 이거 진짜로?
자, 난 운이 좋으니까 또 한 번 해.
이거 그냥 바로, 아, 이거 개, 똥망판.
난 운이 좋으니까 또 한 번.
아니, 이거, 저 이동 속도 확 빨라지는 것도 오반데.
저 쭈그려 앉아있을 때, 안강 안 보이고, 쉬는 소리 안 들리고, 그래가지고,
아, 그래? 그래도 사기.
나 이대로 죽는 거야?
맞아.
내가 사실 죽기 싫다고 말하면 어떡할래?
아이씨.
도전.
아.
그럼 내 옆에 침대에서 자.
반론도 반박도 안 돼.
내가 사실 죽는 게 엄청나게 두렵다고 말하면 어떡할 거야, 씨.
자, 이제 끝이지?
신의 바카야로.
이제 다들 끌 거지?
난 죽음을 택하겠다.
부타야로. 신의.
난 죽음을 택하겠다. 아유. 그림자로 보니까 이거 헤드셋 개쩌네.
아, 진짜, 노윤이, 그거, 신탁해도 되지?
개 쓰레기네. 왜 이렇게 못해 너는.
아, 이걸 내 탓한다고? 아니, 나 처음 만났잖아.
<laughs>
시작하자마자 바로 눈앞에 있는 거 어떻게?
너 때문에 게임 터졌잖아.
맞아, 이 노답 트롤아.
나 때문 아니야.
트롤가 최고다.
누구다.
재밌었지? 인정? 드립 개꿀잼 인정?
응.
인정!